깡총 킥! 짜자잔! 베이비티니핑 서프라이즈 박스를 2개 더 사보았습니다. 지난번에 깡총핑이랑 뽀송핑이 나왔는데요. 우리 찍신 롤리핑이 맞춰본다고 합니다. 청진기 디디디디디. 얘는 초롱핑이다 롤리. 얘는 고마핑이다 롤리. Let's go! 발이 만져집니다. 따단! 고마다. 고마핑이 나왔습니다. 다라다라다다. 헐랭, 고마핑 완전 귀엽다. 털이 진짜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서 계속 만지고 싶어. 빰빰. 반갑습니다. 고마? 우리 고마핑의 옷이 롤리핑이랑 똑같은 색이에요. 되게 예쁜 분홍색. 두 번째, 초롱핑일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 만져집니다. 만져집니다. 바로 따단! 하츄다 하츄. 따라라라라라라. 하츄핑이 나왔습니다. 하츄핑이 핀이 통통한 게 완전 귀엽다. 우리 하츄핑 머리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에 비해 살짝 무게감이 있어요. 모두 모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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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늘 너네들의 번호를 정해주겠어. 기준은 키 순서야. 하츄랑 고마 나오세요. 고마가 더 큽니다. 뽀송 나오세요. 뽀송이가 더 작구만. 하츄의 머리 뽕 때문에 뽀송이 더 작아. 깡총 나오세요. 깡총 압도적이다. 귀 때문에 깡총이 이길 수 없어. 마지막 롤리 선배님 나오세요. 막상 막하인데요. 롤리, 키티 왜 밟고 서 있는 거야? 깡총이 귀 때문에 우리 깡총이 압도적인 1번입니다. 간발의 차로 롤리 승! 자, 이제 순서가 정해졌으니 yoni가 호명하면 한 명씩 대답하세요. 1번, 1번 깡총. 2번, 2번이다 고마. 3번 친구 나오세요. 3번이다 롤리. 다음 4번 나야 나 하츄. 마지막 5번 막둥이. 5번이다 뽀송뽀송. 1, 2, 3, 4, 5번 인사. 바이바이.